사이드라인 조심하긴 해야겠다. 이거 형 쪽으로만 간다 계속.
아.
형이 인지하고 있으면 좋아.
온다 온다 온다. 봐줘야 돼. 텔 봐줘야 돼.
텔 박게 텔 박게. 텔 박았어. 위쪽으로 위쪽으로. 아, 텔 박았다.
Kiting 해야 돼. Kiting 해야 돼.
어때 어때 어때?
아, 나 잘못했다.
되냐?
할만하거든? 빠지면서 빠지면서.
이쪽 다 묶긴 했거든? 이거 이거 위에 위에 Q 돼? Q 몇 초야? Q 몇 초야?
Q 일 초 일 초 일 초 일 초.
나 궁 십 초, 나 궁 십 초.
나 궁 팔 초.
스킬 몇 초야? 스킬 몇 초야?
해봐, 계속 해봐.
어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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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형 조심 형 조심. 거기까지만.
살짝 빠져 형. 빠져 빠져 빠져. 잘했어.
와우.
더 돼 이거?
잡은 거 같은데?
노플?
아, Q 있어.
너 알아서 해. 몰라 나. Nice.
와.
Bottom 깨자.
타워 밀고 끝. 타워 밀고 끝.
맞지?
어.
그거 너희들가 내가 간 거잖아.
자, 지렸어.
맞잖아. 잘했어 잘했어.
좋았다 좋았다.
이에요.
맞아요.
그리고 사이온도 나름 이제는 앞에서 좀 버티면서 최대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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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로킬!
김성태!
드디어 뭐 사이온과 마오카이 픽의 이유가 좀 나옵니다.
실제로 피오라도 아무리 템이 저렇게 좋아도 알고.
오, 드리블을 좀 해보려 합니다.
네. 어 근데 이번에 어 바밤 맞죠? 바밤 바밤
자, 피오라 다시 한번 돌려요. 피오라, 피오라, 피오라 터졌어요.
네. 터졌어요.
피오라 터졌습니다.
네.
어 이거는 설계가 약간 어, 너무 자신만만했던 거 아닌가요?
결국에는 베크와 바밤바 투 챌린저가 no death로 경기를 끌어가고 있습니다.
어, 일단 깨고 생각하자인데 와, 아까 와 그래도 그래도 네.
오!
투체 대 원체 일기투 같은 느낌이었는데 안 되죠?
결국에는 쌍둥이 타워가 마무리됩니다. 넥서스가 파괴됐습니다. 지지! 두 번째 세트.
따역이 존나 괘씸한 점. 스크림부터 본선까지 팔십, 구십 퍼센트는 개 편하게 캐리할 수밖에 없는 구조로 게임해놓고 이딴 식으로 게임하라. 너 빵점.
아.
해봐, 못 받았다.
봐도 돼.
간다.
해봐 해봐. 어. 레나부터 레나부터 말파 공 있다 말파 공 있다.
쉬바나 노플이야. 말파 공 빠졌고.
어.
말파 안, 안 빠졌는데?
별로 안 좋아 별로 안 좋아. 빼주면서 빠지면서.
따여가 그 한타 내가 할게. 너 너무 급하다. 방금 박을 필요 없었거든?
나 시야 없긴 해.
아, 나왔죠?
들어가자. 몸 넣자. 몸 넣어. 몸 넣어. 몸 넣어. 몸 넣어.
아, 앞라인부터 치면서 와봐.
치다봐.
치면서
치다봐.
말파 공 있다. 말파 공 있다.
아, 왜 너? 잠깐만. 알라면서 치면서 해볼래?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각 봐봐.
해봐 해봐 해봐.
브라움 Q 몇 초야? Q 몇 초야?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아, 천천히. 부채 던지면서.
나 피가 너무 없다.
아니야, 브라움 해야 돼. 브라움 도망가면 안 돼.
볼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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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게. Nice.
Nice.
Top 할게.
Mid top 하자, mid top.
Top 혼자 할게 나. 나 top 할게.
아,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는 거구나.
내가 또 낙낙만이라.
아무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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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들, 어유, 아유, 아, 나는상윤. 와.
야, 근데 얘는 해준다.
상윤. 멋있다 진짜.
얘는 해줘.
멋있는 사람이긴 하다.
제가 본 원딜 중에서 멸망전에서 활약하는 원딜 중에서 가장 이런 뭔가 슈퍼
캐리해야 되는
상황 빡센 게임 제일 많이 한 선수가 저는 나는 상윤인 것 같아요.
맞아요. 피식을 기록했고 넥서스가 파괴됩니다. 지지.
아니 근데 내, 내가 나 이거 봐봐. 나 이거 존나 똑똑했던 게 어 이 인간이 멍청하게 이시 캠프인 거야. 아 이, 이 새끼 특성상 무조건 뭐 하나 jungling 하다가 리셋됐다 해가지고 어.
멍충 멍충.
내가 이거 두꺼비 무조건 있는 거다. 그래서 내가 내가 이거 두꺼비 먹으러 갔어.
오.
잘 봐요. 나 여기서 아니 이거 미드를 왜 못 보게 하는 거야? 아 나 진짜로? 아 나 여기서 미드를 왜 못 보게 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 봉준띠 당신 왜 이렇게 멍청해? 이거는 나한테 서운한 게 아니라 따혁이한테 서운해야지. 못 오게 했는데.
아니 님들이 이건 저 티어라서 생각이 조금 단순해서 그런 거예요. 이거는 이건 진짜
어 말해. 어 말해.
말해봐.
사람이라면 다, 당해 당해줘도 이득이 아니에요.
어, 어.
그냥 저거 하잖아요? 그러면 형 정글 캠프 턴 다 밀려가지고 마오카 마오카이 턴 무한으로 쓴다니까.
아니, 아니 따혁아, 너 너 길 지나다가 길 지나가다가 만 원 주웠어. 그럼 손해야 이득이야?
아이, 아이 저 티어 둘이서 자꾸 뭐 하지 말라고. 그냥 아 그냥 말 들라니까? 아 이거 그 첼정글한테 물어봐서 이거 미드 가는 게 맞다면 저 바로 무릎 꿇을게요 그러면.
어 알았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은 탐켄티아 때 복 받으실 거예요.
팀이 지금 어떻게 경기를 치를지 잠시 후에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앞으로도 화이팅!
자, 승리를 차지한 무지성 거인 팀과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아니 근데 따여가.
아니야 근데 따요. 아니 아니 나 나 나 나 상현 나부터 얘기해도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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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야 근데 야 따여가 아니 나 진짜 너무 섭섭해 뒤질 것 같아 그냥. 아니 너 왜 그러는데? 아니 나 아니 진짜로 너 뭐 사탄 들렸어 근데 진짜로? 아니 내가 왜 이렇게까지 얘기하는지 말할게. 아 매장쇼 아니야. 얘 매장시켜서 뭐해? 이렇게 되면 우리 우, 우승 절대 못해.
어...
아 진짜 우리 우승 절대. 아니 나는 이거 지금 이겨서 뭐 져서가 문제가 아니야. 우승 절대 못해 진짜로.
근데 형들 너무 깐다 그러는데 저 새끼가 귀여운 꼬마아이라서 지금 이 사람들이 커버치는 거지. 저 전수찬이었으면 형들 다 욕했을 거잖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정신 차려야 돼요 얘도. 아니 맞잖아. 이거 억까 아니잖아. 이거 만약에 얘가 나이 어리고 이제 귀여워 보이니까 그러는 거지.
아니 근데 아니 아 인정 아니야.
아니 맞잖아.
아니 너무 깐. 아, 아, 나, 나, 나 언제 느낀 줄 알아 상윤아?
언제?
아니 이게 뭔가 이 경기는 뭐 그렇다 치더라도 삼 경기부터 뭔가 개 약팀 마인드로 모든 거 다 주래. 근데 우리 팀이 그런 게 아니잖아.
<laughs>
맞잖아.
아 그리고 창기 씨도 좀 서운한 게 있어. 아니 르블랑 뽑으면 뭐 자기가 존나 좋다 했는데 게임 갑자기 처발리더니 무슨 뭐 르블랑은 뽑으면 힘들다 이지랄하면 뭐 어떡해? 그 뭐 어떡해?
아, 아니 르블랑 안 좋다가 아니라 그 정글이랑 저랑 합작으로 했었어야 했는데 이거는 이거 봉준띠 입장도 들어봐야 되는 게 봉준띠랑 나랑 만들어야 되거든?
근데
따혁이가 하지 말래요. 따혁이가 하지 말라는데 어떻게 커요?
내가 내가 물려!
어?
아니 봉준띠랑 나랑 같이 합작으로 성장을 해야 되는데 아니 따혁이가 하지 말라는데 어떻게 커요? 그냥 미드에서 파밍하는 거지 불편하게.
아니 그건 안 하는 게 맞다니까?
또 너야?
아니 그거 안 하는 게 맞다고 근데.
아니 무조건 따혁이야 이거는.
아 근데 나 이거 진짜 클리드한테 한번 물어보고 싶다. 정, 고티어 정글들한테. 창기씨가 오라 했어. 잘 봐. 그래서 내가 여기서 개 잘했, 개 잘했지. 여기서 끝났지? 어, 끝났어. 근데 나는 창기씨한테 존나 서운한 게 뭔 줄 알아? 아니 창기씨 삼 렙도 아닌데 이거 왔지? 그럼 나 이거 솔직히 말해서 이게 병신정글이라서 그렇지 이거 고티어 정글에서 나 인생 끝났어. 아니 왜냐면 잘 봐.
근데 형, 근데 형 그거는 형이 고티어 정글 했으면 미드 갱을 안 갔을 거야.
여기에서 여기에서 어. 아, 아 그치. 아니, 아니 근데 내, 내가 나 이거 봐봐.
그건 맞긴 해.
나 이거 존나 똑똑했던 게 어 이 인간이 멍청하게 이십 캠프인 거야. 아 이, 이 새끼 특성상 무조건 뭐 하나 jungling 하다가 리셋됐다
망충 망충.
어.
해가지고 내가 이거 두꺼비 무조건 있는 거다.
맞아.
어.
그래서 내가 내가 이거 두꺼비 먹으러 갔어.
오.
봐봐, 들어봐. 아, 지, 자기 자랑 아니에요 여러분들. 잘 봐요. 나 여기서 아니 이거 미드를 왜 못 보게 하는 거야?
오.
아 나 진짜로? 아 나 여기서 미드를 왜 못 보게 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 이거는 봐봐. 아, 봉준띠 당신 왜 이렇게 멍청해? 이거는 나한테 서운한 게 아니라 따혁이한테 서운해야지. 못 오게 했는데. 강 나오겠다.
아
조심, 그랩 조심.
미드 갱강 나와.
오케이.
상대 걸쳐놨거든?
아
여기로 돌아오는 거 알지?
여기로 갈게.
어 갈게 이거.
아직 어 어.
아 실패했다. 실패했다. 그냥 딜교만 할 거야 이거.
음.
어 와도 좋아. 와도 좋아.
음, 음. 보고 있어.
너무 좋은데.
노플.
그냥 따라가 볼래? 따라가 볼래?
어. 끝, 끝, 끝.
안 되겠다.
어.
뭐, 뭐 때문에? 뭐 때문에 올린다는 거야?
나 칼부 스타트 할 가능성이 높아가지고.
아, 칼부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스타트 위치 몰라 모르는데 블루 스타트 아니었어.
아, 확인, 확인.
일단 나가, 나가볼게.
어 나가봐 나가봐.
여기 마오다.
그랩 조심.
먹을 수 있나?
아니, 아니, 못 먹어.
먹혔어? 그러면 그냥 그거 먹어.
아니, 근데 이거 얘 지금 이상하거든, 캠프? 뭐 하나 절었거든?
그냥 한 캔 못 먹은 것 같아.
어. 어.
두꺼비 못 먹었을 수도 있어.
두꺼비 못 먹었는데 저 가면 안 되나?
그거 먹고 갈 생각해도 돼.
어.
오면 갱로트 예쁘다. 그 라인 그대로.
바로.
근데 이거 스카너 집 가나 돼. 이거 형 지금 혼자 해야 돼.
아,
아, 오케이.
응. 우리 두꺼비 와드 바뀌었을 수도 있어, 마오카이가.
근데 미드에서
아, 나 이거 미드 왜 못 가게 하는 거야? 아, 이거 그냥
아니, 이거 미드 내가 그래서 여기서 어필 한번 했어. 아, 봉준띠 나 이거 풀 호응하면 잡을 수 있으니까 알고 있어.
아니 근데 아니 님들이 그건 저 티어라서 생각이 조금 단순해서 그런 거예요. 이거는 이건 진짜
어, 말해. 어, 말해.
말해봐.
사람이라면 다, 당해 당해줘도 이득이 아니에요.
어, 어.
아니 그냥 저거 하잖아요? 그러면 형 정글 캠프 턴 다 밀려가지고 마오타 마오카이 턴 무한으로 쓴다니까요?
아니, 아니 따라가. 너 너 길 지나다가 길 지나가다가 만 원 주웠어. 그러면 손해야 이득이야?
아이, 아니 저 티어 둘이서 자꾸 뭐 하지 말라고 그냥 아 그냥 말 들라니까?
너 미안한데 이게 마오카이가 철구인 걸 모르고 게임하는 거야. 미안한데.
중요한 게 아니라.
나도 그만하려고 그랬어.
중요하지. 개 중요하지.
형은 미드 한번 썼으니까 다음에 다 나한테 와야지. 또.
미드 가야지 미친 새끼야. top을 왜 가? 사이온 피오란데 이 새끼.
가도 캠 아니 가도 캠프를 돌리고 가야 된다고 저거는.
아니 그니까 덜 먹어도 된다고.
아니 그니까 제일 정글한테 물어보라고. 이건 진짜 난 이거
아니 아니 그니까 따여가 근데 너는 지금 너가 너 지금 저 티어들이랑 각을 못 본다 그러는데 네가 저 티어 각을 못 보는 거야 멸망전을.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캠프 턴이 아니 들어봐. 캠프 턴이 늦어지고 유충 세 개를 주더라도 미드 한번 만약에 저게 잡을 수 있는 각이면 가는 게 맞다니까? 그러니까 못 잡는 각이면은 no인정할게. 나도 이게 자, 애매하긴 한데 어.
아 이거 태민 아 이거 그 첼정글한테 물어봐서 이거 미드 가는 게 맞다면 저 바로 무릎 꿇을게요 그러면.
어 알았어.
근데 따혁이 방금도 무릎 꿇었는데 딴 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너 아, 아니 그러니까 너 무릎 꿇었잖아.
아니 너 무릎 꿇는 거
아니 또 뭐 해야 되는데 그럼?
뭐 딴 거 뭐 안 돼?
또 뭐 해야 되는데 그러면?
봉준님이 혹시 이거 잠시만 봐줄 수 있어? 봉준님이 혹시 봤어?
네.
어 태민이 왔어?
오.
태민아 아니 나 이거 그냥 아 야 부연 설명하지 마. 이거 미드를 봐는 게 좋다 안 보는 게 좋다 이거 한번 봐줄 수 있어? 내가 이거 이거 틀게.
아니 태민아 너 그 스카너 두꺼비 털 때 봤어?
봤어요.
그거 어디 어떻게 생각하는데?
일단 두 가지 놀라운 점. 김봉준이 스물네 개인 거 보고 얘네 위컴프 하나 남아있는 걸 보고 저거 하나 털었다라는 생각 그거 대견했다.
맞아.
그건 십 인정.
어.
플러스 미드 갱 안 간 거? 근데 그거는 미드 정글 둘 중에 한 명이라도 말했으면 무조건 가서 잡긴 했죠. 가서 잡긴 했죠.
와, 와 진짜 따영이 진짜 이 새끼. 아니 태민아, 봉준이 형 이거 간다 그랬거든?
네? 네.
근데 따혁이가 집 가라 한 거야. 그러니까 봉준이 형이 혼자 판단해서 이거 두꺼비 얘 안 먹었다 실수했다 해가지고 두꺼비 털고 거기서 갱각 볼라 했는데 따혁이가 집 돌리라 해서 집 간 거야.
그래.
그랬더니 갑자기 이 새끼가 뭐라는 줄 알아? 우리 팀한테 님들은 저 티어라서 게임을 못 봐서 그래요 이 지랄 한다니까?
에이 그건 좀 너무하긴 하네.
그래.
이거 그리고
아니 따혁이가 우리를 벌레로 보네.
근데 이거 그리고 심지어 봉준이 형이 그 첫 번째 판에 폼 개 좋아가지고 두 번째 판까지 빨딱 서 있어가지고 감 좋았는데.
그래.
맞아.
오.
그래 개빨딱이었다니까 오늘?
아, 아 리디아 고맙다.
네, 고생하세요.
고마워.
축하드립니다.
Thank you thank you.
아니 근데 아니 근데 봉준씨 나는 근데 제일 섭섭한 거 뭔 줄 알아?
뭔데?
나는 따혁이 발언 중에 잡아도 손해 이게 나는 왜 이렇게 성나가지? 아니 그니까 아니 그니까 갔다가 못 잡는다고 하면 나는 그건 이해가 되거든? 그니까 이거 가서 못 잡을 수 있어서 애매라고 하면 나는 그거는 동의하겠는데 이게 씨발 첼미드인데 어떻게 잡아도 손해라 그러지?
아니야 아니 아니 잡아도 손해. 어떤 느낌이냐면 미안한데 우리가 스크림 이거도 손해야 따여가. 미안한데 우리 그냥 방송에도 손해야. 왜? 맞잖아. 아니 뭘 아니 그냥 롤에도 손해야. 다 손해야. 아니 씨발 이걸 잡는데 왜 손해가 나와. 존나 어이가 없네. 미친놈 아니야? 아니 그리고 심지어 아니 심지어 개소름 게 뭔 줄 알아? 얘 얘 유충 턴이 밀려서 유충을 다 줘야 돼서 하자. 근데 소름 돋는 거 유충 안 했음. 미친놈임. 아니 야 나 나 깨달았어. 대회 때는 더 그냥 상윤이 콜에 듣고 넌 얹히면서 게임해. 아 진짜로.
어 살짝 부선장으로 해도 돼.
어, 어, 너 부선장으로 해. 어, 너 진짜 부선장으로 해. 아니 진짜야 이거는. 아니 그러니까 너는 피지컬이 엄청 좋은데 갑자기 뭐 하려고 하니까 이게 그거 된다니까? 아니 너 피지컬로 해 그냥 피지컬로 진짜로. 어.
근데 따여가 진짜 이렇게 뭐라 했다고 다음 경기 때 절면 안 된다. 절겠지만. 아 근데 어쩔 수 없어. 이게 진짜 이렇게 해야 돼. 나 이제 착한 형 코스프레 지쳤어. 이제 못해.